저기 밤이면 밤마다 여행을 떠나요. 잘못된 만남 같은 날개 잃은 천사, 그런 노래입니다. 노래를 치자면 최신곡 사이에서도 늘 빛을 발하는 그런 노래예요. K리그 앙케이트쇼 앙케이리그, 안녕하세요, SPORTS-G 김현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성용입니다.
네, 전혜민입니다.
네, 앙케이리그, K리그와 앙케이트의 합성어죠. 정말 장안의 화제가 되고 사실은 한 번에 다 몰아서 찍어서 모르겠습니다. <laughs> 여든다섯 명의 K리그 선수들의 설문조사를 받아서 그 결과를 맞춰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시즌 전에 설문조사를 하면 올 시즌 우승, 우승 예상팀은, 신인왕은 누가 될 것인가, 이 정도인데 저희는 질문을 이런 걸 했습니다.
아, 그쵸, 예. 네.
<laughs> 자, 다음 주 K리그 최고의 명언은? <laughs> 아, K리그에 명언이 많아요.
여섯 개네요?
늘 우리가 스포츠에서 생각하는 명언 뭐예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런 명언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한 게 후보군이 일단 답답하면 니들이 뛰던가. <laughs> 예, 예, 답답하면 니들이 뛰던가가 첫 번째 명언으로 노미네이트가 됐습니다.
기성용 선수의 과거 발언이죠. 예.
이걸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자, 서울이 언제부터 강팀이라고. 아, 터키에서 감독 하나 와가지고.
아,
예, 그리고 엠마.
라돈 투게더.
라, 야, 라도 임마.
아, 아.
아, 투게더 몰라, 투게더?
영화 비상을 보신 분이라면 정말 다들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인천 유나이티드 선수들이 훈련을 하다가 이 골대를 다 같이 들고 날라야 되는 장면이 있었어요.
예. 그쵸. 네. 네. 네.
라돈치치 당시 선수가 허리가 아프다는 이유로 예, 아, 라돈 허리 아파, 안 돼, 이랬습니다.
아파, 아파, 아파. 예, 예, 예.
그러자 임중용 선수가 얌마 라돈 투게더 투게더 몰라 하면서 그 뒤로 뭐 이 새끼가 하면서 이제 붙을 뻔했던,
네. 예, 예. 예, 예, 예. 영화적으로도 명대사입니다. 예.
네.
야, 임마, 라돈하고 다, 다음 주, 어, 라돈 다음에 들어갈 말을 고르시오. 라돈 가로치고 하면 뭡니까? 투게더죠.
그쵸, 예.
<laughs> 이거, 이것도 있습니다. 뭐가 무서워, 무서워서 자꾸 뒤로 가.
아,
<laughs>
이게 그 수원삼성 이임생 전 감독의 예.
예, 예. 뭐가 무서워서 자꾸 뒤로 가.
이거죠.
뭐가 무슨 자꾸 들어가. 근데 이게 정말 더 놀라운 게 이임생 감독의 실제 목소리로는 나온 적이 없어요.
네. 그리고 다음 후보입니다. 이것도 만만치 않아요. 엄청 세요. This is football. <laughs> 아, 예, 예.
지금 전영민 표정 뿌듯한 거 보세요. 예.
전영민발.
케힌데 선수가 인천이 강등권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던 상황에서 전북을 홈에서 만났는데 후반 팔십칠 분인가 갖다만 대도 들어가는 상황인데 홈런을 차버렸어요.
네. 아, 네.
한 십 분 뒤에 만났더니 뭐 This is football.
아.
어, 어 이게 축구다. 어, 뭐 이러더라고요.
<laughs> 제삼자가 얘기하듯이 축구 해설위원이 해야 될 이야기를 본인이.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케힌데 명은 풋볼자가 됐죠. 그리고 마지막 명언, 이것도 셉니다. <laughs> 이거 되나? 아, 우리가 한다니까. <laughs> 뭐 선수의 한 명의 호가 되기도 했죠. 아우한 김진수 선생.
댓글창 닫아야 되나?
나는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뭐가 무서워 자꾸 뒤로 가.
우리 전영민 기자.
네네.
고유영민 한번 등판하시죠.
네. 한국 축구 최고의 명언 중에 하나가 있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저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답답하면 니들이 뛰다가.
선수들이 생각한 거라 선수들의 마음을 너무 대변해줬다고 생각해요.
너무 잘 대변해줬어요.
예.
네, 물론 그 저는 자세가 옳진 않다 생각해요. 분명히 문제가 있는 발언이지만 선수들 입장에서는 야, 쟤 너무 시원하게 얘기해줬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이 등도 그냥 그 자리에 있네요. <laughs> 서울이 언제, 언제부터 강팀이었다고.
어, 그래요?
그 이천수 선수가 되게 당돌하게 말을 했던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네.
근데 선수들도 사실 하고 싶은 말들이 많을 텐데 인터뷰에서 못하고 누르는 경우들이 많을 텐데 그냥 그런 당당함, K리그의 명장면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기억에 남을 장면이기 때문에 예, 이 등으로 가지 않겠나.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기 뭐 아우한이 좀 가지 않을까. 네, 명언이라고 판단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명언에 중점을 둔다기보다는 순위 선정할 때 약간 임팩트에 좀 중점을 두고 좀 해보고 싶은데 약간 내심 다른 팀 선수들 화가 많이 났을 것 같아요, 이 이야기를 듣고.
네.
하지만 어떻게 보면 좀 당당함도 또 녹아있는 발언이기 때문에 세 개를 꼽아봤고, 뭐가 무서워서 뒤로 가 한 육 등으로 좀 가지 않을까.
네.
팬들 사이에선 많이 화제가 됐지만 그렇게 임팩트가 강하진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고, 라돈투게더는 그래도 K리그 구성원들이라면 좀 아는 다 말들이고 그러니까 이게 사 등으로 가고, 예, This is Football이 오 등으로 가지 않을까. 답답하면 니들이 뛰다가.
우리가 했던 지금까지의 전 방송들을 생각해보면, 아, 그러니까 임팩트 있는 걸 꼽더라고. 네. K리그 팬의 한 사람으로서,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서 보는 경우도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우한도 저는 꽤 높은 순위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이건 약간 고전으로 보지 않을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예.
예, 저도.
다들 요새 최신 어, 신작 소설을 읽는데 여기에 단테의 신곡이 들어있는 듯한 느낌으로, 이거는 어, 내가 경험하진 않았지만 K리그의 선수라면 이 정도는 우리가 다 명언으로 알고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저도 이 위는 라돈 투게더라고 생각하고, 저는 하위권도 좀 손을 보고 싶은 게, 저는 This is Football이 맨 마지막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팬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회자가 됐지만 선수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회자가 됐을까?
음, 네, 네.
그렇게까지 임팩트는 없지 않을까?
그 케힌데가 날린 거를 선수들 다 봤을 거야, 아마. 자, 본인들 경기 아니어도. 그래놓고 이 인터뷰는 분명히 선수들 사이에서도 회자가 됐을 거예요. 저는 이거 꽤 높은 순위에 있을 것 같고, 오히려 이거를 그렇게 높, 그러니까 이거는 왜냐면은 다 뭐 이렇게 뭐 미디어에다가 한 얘기고, 뭐 에스엔에스에 한 얘기고 이런데, 이거는 그냥, 그냥 선수들한테 벤치에서 한 얘기잖아.
그래서 저거는 그리고 그냥 짤방으로 돌아다닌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예, 예, 예.
그래서 오히려 이 뭐가 무서워서 자꾸 뒤로가 좀 높은 순위를 차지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요즘은 이제 짤방이나 뭐 유튜브 이런 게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거기서 제법 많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높은 순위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합니다.
선수들이 이걸 꼽기에는 이임생 선생님에 대한 약간 조금 뭔가 장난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좀 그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서울이 언제부터 강팀이었다고가 좀 사 위 정도에 들어가지 않을까.
이것도 유튜브 추천 영상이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laughs> 그 임팩트 면에서 봤을 때 이거는 K리그를 넘어서서 그냥 한 몇십만에 되거든요.
어. 임팩트로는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죠?
그치.
여기 세 개는 모르겠어요.
그러면 라돈 투게더가 일로 들어갈 가능성이 좀 크겠네요.
요건 어때요? 요거 두 개 바꾸는 거죠. 요, 요거, 요거. 이거 아까 말한 것처럼 이거는 고전이야.
하긴.
하긴 이거는 거의 뭐 홍길동전 같은 거지.
김진수 선수가 어떻게 보면 좀 얄밉잖아요. 그러니까 행동이 얄밉다는 것보다도 축구도 얄밉게 잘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아, 예, 잘하니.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이런 걸 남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명언으로 인정해주기 싫을 것 같다는 느낌도 한편으로 들어요.
그렇죠. 어.
그래갖고 이제 라돈 투게더랑 충분히 위치가 바뀔 수 있을 것 같다.
약간 최신곡 사이에 잘못된 만남이 하나 껴있는 느낌으로 이런 거는 오래 가거든요. 네. 이거 이렇게 할까요?
만약에 바꾸면 네. 밸런스가 더 안 맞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하나를 무너뜨리면 거기에 논리를 채우기가 어려워요. 잘못된 만남이 하나 껴있는 느낌으로. 요거 살짝 우리 마지막에 바꿨어요.
네.
자, 요거! 그래서
결과 발표 한번 해주시죠.
결과를 사 위부터 발표를 해드릴게요.
사 위부터요?
사 위?
사 위는 네 표를 받고 아, 우리가 한다니까.
네. 사 위야!
그리고 삼 위 발표를 해- 해드리겠습니다.
네.
삼 위요?
열여섯 표를 받았습니다.
어, 차이가 많이 나네요.
라돈!
오! 이거, 야, 우리 주작이 아닙니다.
야, 야.
오! 이거 마지막에 바꿨는데 맞췄어. 어. 이거, 이거 고전이라니까. 어, 이거 단테의 신곡. 노래로 치면 약간 저기 밤이면 밤마다 여행을 떠나요. 잘못된 만남 같은 나에게 이른 천사 그런 노래입니다. 노래로 치자면 최신곡 사이에서도 늘 빛을 발하는 그런 노래예요.
자, 이 위와 일 위의 득표수가 서른일곱 표와 스물다섯 표입니다.
네.
이 위 스물다섯 표를 받은 K리그 최고의 명언, 서울이 언제부터?
아! 자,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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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맞췄어, 맞췄어, 이거 맞췄어.
맞췄어.
일
이거 이.
어.
위는 답답하면 니들이 뛰던가입니다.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 맞췄습니다 지금.
예.
우리 지금까지 한 번도 다 맞춘 적 없죠.
자, 대망의 오 위와 육 위 한 표와 두 표를 받았습니다.
네. 아!
아, 한 표 차이야, 이것도?
자, 자, 잘하면 우리 맞출 수 있어요. 이번 아니면 우리 못 맞춰.
오 위 뭐가 무서워서 자꾸 뒤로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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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 진짜 아깝네.
와, 진짜 한 표다, 한 표.
마지막에 이거 바꾼 건 정말 신의 한 수였어요. 최신곡 사이에서도 늘 빛을 발하는 그런 노래예요. This is 풋볼에 한 표 나왔으나 우리, 우리 풋볼자를 보도하신, 최초 보도하신 분께서는.
선수들이 진짜 택도 없는 발언으로 좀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사실 이게 한국 축구 팬들이라면 잊을 수 없는 명언들인데 오늘 다시 한번 집에 가서 유튜브로 또 봐야겠습니다.
네. 네.
네.
요거는 인스타그램에 있고, 요거는 우리 스포츠에서 기사에 있고요. 요거는 영화에도 있고, 아마 그 문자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영화.
요거 유튜브에 있고, 요거, 요거는
옛날에 싸이월드에 있었지 않나요?
K리그 앙케이트 쇼, 앙케이리그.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는 또 우리가 지금까지 K리그 선수들한테 한 번도 물어본 적 없는 질문, 참신한 질문과 또 참신한 답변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봤을 때 요 영상 송민규 선수가 봅니다.
보고 있습니까?
<laughs>
<laughs>